리오르 너, 나 사진 쓴다.
응.
네가 나 떨어뜨렸으니까. 쏘?
한 번만이다.
오케이. 너 때문에 그런 거니까. 아!
오케이. 어라?
왔다. 네 뒤에 있다.
응? 아까비.
아,
사자 순간이동하는 거.
아 젠장.
간지.
<laughs> 뭐가 간지야. 순간이동하는 게 이상하냐? 아, 망했다. <laughs> 빡, 빡 때린다.
살려줘.
아, 안 돼.
살려줘.
내가 형님 클래스로 한번 제대로, 아, 진짜, 씨.
자.
잠시만요. 네, 이거 세팅 좀 하느라. 잘 들리시나요? 네, 당연히 잘 들리겠죠? 너 나 때리면 죽는다.
아, 안 돼요.
쏘? 자, 여기 쉽죠? 그냥 한 번에. 어,
아, 진짜.
안 걸릴 듯.
짜증. 안 걸려. 아, 안 걸려.
야, 우리 여기 중... 야, 우리 같이 죽으면 되잖아.
알았어, 사진 한 번만 써. 어? 야, 나 죽어줘.
죽으면 되잖아.
나 먼저 죽어줘.
오케이, 내가 너를 죽이면은 난 어차피 사진으로 갈 수 있으니까.
빨리 날 죽여.
오케이.
야, 빨리, 빨리, 빨리 죽어야 돼. 나 체력 계속 밀고 있다고, 빨리. 사장님, 죄송해요.
내 앞쪽으로 와. 계속 갈게. 너 피 몇 칸이야? 아, 기다려봐. 나 날카로운 거, 나 날카로운 거 꺼낼게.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됐어.
우리가 이때까지 바보짓을.
아니야, 내가 이걸 생각해낸 거야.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바보가 아니야.
어? 나 떨어졌는데?
어? 오케이, 일로 와. 내 쪽으로 와. 또 죽어. <laughs>
꿀잼.
오케이, 니 천재야. 너, 너 떨어지면 안 돼, 진짜.
장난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왔어? 봐봐, 나 여기서 피철 좀 할게. 나 먼저 갈게. 어? 너 뭐야? 너 왜 여기 왔지? 나 니 뒤에 있어. 이거를 기다려봐.
야, 다 왔어.
오케이, 기다려봐.
빨리 오삼.
응, 금방 갈게.
내가 이거 무슨 사람다 했다.
오케이.
내가 읽을게.
아니야, 아직 읽지 마. 나 아직 안 왔잖아.
아, 안 돼. 도착하셨군요. 그럼 잘 가세요.
야,
히히.
어디, 아.
왜 나 죽임?
<laughs> 모르고. 아, 기다려봐. 나 이거 마이크 울리는 거야.
야, 아침으로 바꿔. 아침으로 바꿔. 너무 안 보이잖아.
어! 야, 나 좀 도와주면 안 돼? 어, 물로가 풀렸다. 뚜뚜.
이제, 이제, 무슨,
아, 기다려.
이게, 이제 무슨 나라지? 여기는 지옥의 나라입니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어디, 어디?
나 지금, 아, 마이크가.
여기는 지옥의 나라입니다. 여기는 지옥의 나라입니다.
설명은 됐고, 어떻게 나가지?
그냥 위에서 점프 뛰어서 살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기 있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떨어지면 되는 거지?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어. 여기 행운을 빕니다. 어, 두 개.
그럼 나 갈게.
어? 어, 우리 거 맞아. 내 거야, 내 거. 어, 어, 내 거. 맞지. 행운을 빕니다.
닭이랑 닿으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어? 진짜?
어? 리얼.
진짜야? 아, 뭔 소리야.
다! 안 보여?
아니, 사다리 타고 가는 거잖아. 예.
아니, 닭이 나 올려주고 있다니까?
헐, 대박이다.
어? 진야, 배고파? 좀 이따 방송하자, 먹방.
야, 닭 죽었어.
알지?
야, 닭.
아, 나, 아, 나 죽이지 마.
오케이.
좀 이따, 좀, 좀 이따 먹방 방송할 거야.
오케이, 야, 좀 이따 먹방. 야, 세이브 뒤에 있대.
알았지, 아빠?
야,
좀 이따 먹방 방송.
나이트로 바꾼다? 오케이, 나 누웠어.
세이브 어딨어?
어, 세이브 뒤에.
엄마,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 자, 이렇게 자줍니다.
나 발에 진동 났어. 오케이. 아, 이쪽에서 죽으면
야, 봐, 야, 확인해보자. 너 한번 죽어봐, 나한테.
안 돼.
확인, 아, 확인.
오케이. 나 물로가 나갔어.
어, 뭐야, 너 왜 떠나? 오케이, 확인돼 있다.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왔어.
세이브는 두 개. 아. 니 먼저 가.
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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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저 사자칼 먹어야지.
오, 나 이겼다. 나, 어, 나 칼. 나 칼. 내 칼. 내 칼.
칼 가져가면 안 됩니다. 결국 사자는
버그를 썼다고 한다.
야.
<laughs> 딱, 버그.
어? 나 대체 몇 번 떨어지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못해?
야, 같이 가. 붕덩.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답 없다. 망한데.
아, 기다려. 살려.
<laughs> 노다가. 왜 못해, 이거. <laughs> 씨. 답 없는 듯.
아, 기다려. 아, 나 솔직히 그쪽 한 번만 가면 안 돼?
이쪽?
제발.
알았어, 크리에이티브로 해줄게.
제발.
나갔다 들어와.
오케이.
아, 솔직히 이거 크리에이티브 안 된다고 했는데.
어? 야, 물 떨어지자마자 나 죽었는데?
어?
뭐냐?
너 다시 나갔다 들어와. 나 크리에이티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와.
빨리. 빨리, 빨리.
응. 나와. 서바이벌. 서바이벌. 오! <laughs> 나 죽을 뻔했어. 어, 나 죽을 뻔했어.
오케이, 들어와.
응. 자, 이 안에 들어가.
어? 나 물속에 왜 있냐?
응, 들어가야 돼. 일로 와.
어디? 그 안에 들어가야 돼?
이걸 일로 와. 어, 들어가야 돼.
내가 읽어?
뭐가?
아, 나 왜 죽이냐?
뭐가? <laughs> 나, 나 칼 들고 있으면 안 되겠다.
야, 다시 해야 돼. 야, 빨리 다시 크리에이티브로.
나 크리에이티브로 했어. 응.
오케이.
됐어?
아니,
빨리 해.
기다려.
됐어? 오케이, 크리에이티브 바꾼다. 오케이. 야, 너 나갔다 들어와. 아, 이거 크리 안 된다고 했는데. 야, 하자. 어딨어?
어? 아, 벌써 퀴즈 나라?
드디어 마지막 나라군. 마지막 나라는 뭐지?
저기 퀴즈 나라라고 써있.
너 이거
마지막 나라는 퀴즈 나라입니다.
퀴즈 나라? 그거 참 재밌겠군. 어디에 있나?
야, 카트를 타고 가기 전에 아, 저기 봐봐. 퀴즈 나라라고 써있어. 와,
아, 카트가 정말 느릴 것 같고. 야, 어, 고마워.
퀴즈 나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건데. 뭐냐? 여기서 뭘 하면 되지? 일로 와. 여기서 뭘 하면 되지? 아니, 이 자식이?
아, 말 그대로 퀴즈를 푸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간다. 어, 세이브.
빨리 세이브.
내가, 어, 크리에이티브 바꿔서
빨리 저장. 이, 좋아? 나는 가운데다
응? 누가? 어, 제작자의 이름은? 아, 여기 있다. 제작자 이름은 징어님이죠. 제작자의 닉네임은 징어님입니다. 역시나 내 말이 맞았지.
맞아?
응.
야, 기다려줘.
빨리 와.
오케이. 아, 내가 부셔준 거야.
알았어, 난
오케이. 자, 카트 꺼내고.
야, 직업이 없다, 직업이.
어디, 어, 문제, 다음 중 스티브의 직업은 모르면 스폰지. <laughs> 저 뭐라고 했어? 직업이 없다? <laughs>
<laughs> 야, 어디야?
어? 맨 마지막. 어, 거기 첫 번째잖아. 여기 내 닉네임 보이지? 아이, 바보야. <laughs> 여기 내 닉네임 보이잖아. 응. 오케이, 와. 야! 야, 백 퍼센트다. 소방관.
소방관
어, 맞는데?
얘야?
응. 오케이, 소금. 기역시은. <laughs> 쌀가상. 나도 죽을 듯. 아, 잠시만.
아, 마이크 저거 똑같이.